예. 자, 그래서 이번에는 주민 참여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주민 참여의 개념 및 필요성을 우리가 살펴보면, 자, 주민 참여, 주민 참여는 인간의 해방과 소외자의 임파워먼트라는 사회복지의 기본적 가치를 구체화한 것으로 사회복지 실천의 일선 현장인 지역사회에서 지역 주민들의 복지 실현을 추구하는 지역사회복지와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다. 자, 이 말은 지역 주민의 참여하는 이것은 왜 참여를 해야 되냐? 저 주민 참여는 인간의 해방, 소외자의 임파워먼트라는 사회복지적 기본 가치를 구체화하는 것이다. 자, 임파워먼트라고 하는 것은 지역 주민이 왜 참여를 하냐? 소외되거나 불이익을 당하거나 어리 저기 그 억울함을 당하는 그 사람들에게 지역 주민이 참여해서 으쌰 으쌰 해주니까 힘이 들어가는 거야. 그 사람들에게, 소외자들에게, 또 분리된 자들에게. 그래서 그들에게 empower, 안에 힘을 주는 그런 에, 그 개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민 참여는 주민의 욕구와 문제 해결의 주체로서 주민의 주체성을 강조한다. 그래서 주민들이 참여를 해야 이게 주민들이 한 것이다. 이렇게 돼서 파워가 있지. 주민들이 하지 않고, 아 이거 뭐 사회 거기 몇 사람들이 했는데요. 아 그러면 그거 누가 해라 그랬는데 누구 마음대로 이렇게 보면 파워도 없는 거잖아. 근데 지역 주민들이 참여, 우리가 했다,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파워 있는 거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주, 주민 참여의 단계 및 방법에서 주민 참여의 단계는, 자, 아른슈타인은 에, 주민 참여의 수준을 도시화의 특수성과 주민의 영향력을 기준으로 주민의 참여 유형을 이렇게 일 번서부터 쭉 팔 번까지 주민 통제 단계까지 이렇게 구분을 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주민 참여의 방법에는 공청회, 맨 처음에 공청회를 하죠. 그 다음에 공청회가 끝난 다음에 설문조사를 해. 그리고 델파이 방법을 쓰, 쓰고, 그 다음에 명목 집단들의 방법을 써요. 그리고 샤레트 방법을 쓴다. 이거는 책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 책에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민참여 제도와 주민참여의 효과예요. 주민참여 제도는 예, 주민참여 제도가 있고 주민참여 효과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걸 보면 긍정적인 측면에서 보겠어요. 첫째, 지방정부의 의사결정의 효율성을 제고해야 된다. 긍정적인 측면으로는 주민참여 제도와 효과에 있어서. 자, 두 번째는 지방행정에 있어서의 불평등을 완화해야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지방정부와 공공기관 간의 갈등을 중재 또는 해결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것이 이제 주민참여의 효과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보면 주민 참여의 효과를 계속해서 보면 부정적인 측면을 보겠어요. 예, 행정 비용이 많이 들어. 주민을 참여시키면. 예, 왜냐하면 주민 다 참석해봐. 밥 줘야지. 하다못해 김밥이라도 하나씩 줘야 되지. 자, 그러니까 비용이 많이 증가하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둘째, 시간상의 지연 가능성이 있어. 주민들이 참여를 하려니까 그냥 아무 때나 참여를 못 시키는 거잖아. 예, 그러다 보니까 날 정해야 되고 막 이렇게 되니까 지연될 수도 있다. 주민들의 갈등을 유발시킬 수가 있어. 예, 그 주민 참여를 시키면. 그 왜 바쁜데 왜 우리를 참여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하기 힘들게 하냐 막 이렇게 따지는 사람도 있잖아. 그 다음에 넷째는 참여자들의 대표성 여부가 문제가 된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주민을 참여시키는데, 자, 이 지역에서 예를 들어서 교수 참여시키고 사회복지사 참여시키고 또 뭐, 그 뭐, 저, 그, 저기, 그 학부형 하나 참여시키고 그 다음에 뭐 공무원 하나 참여시키고 결정을 해봐. 그러면 그 사람들이 대표성을 가졌다는 보장이 있어요? 없잖아. 어. 그러면 그 사람들이 결정했으면, 어, 그럼 지들끼리 결정한 거지. 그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 따지면 또 힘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참여자들의 대표성 여부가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비효율적 정책 결정과, 에, 결정과 행정이 이루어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직적 참여의 가능성에서 이게 부정적인, 에, 측면을 볼 수 있다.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시민운동이에요. 시민운동의 개념이에요. 시민운동은 지-, 기존의 사회구조와 제도를 변화시키는 거죠. 예, 그래서 시민들이 모여서 기존에 있던 어떤 제도 또 아니면 어떤 사회적 구조, 아, 이런 것을 반기를 들고 그것을 공격하고 그것을 변화시키고 개선시키기 위한, 예, 저들의 집합적이고 연속적이고 다양한 행동의 가운데 하나이다. 이게 시민운동이에요. 자, 그 이러한 조직은 시민단체, 시민사회단체, 민간단체, 비정부기구, 그 다음 비영리기구, 자원활동조직 등의 이름으로 불리고 있다. 자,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비영리 민간단체를 보겠습니다. 비영리 민간단체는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않는 민간단체예요. 자, 그러면 민간단체들을 보면 민간들이 왜 하겠어요? 그들에게 영리, 돈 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비영리다, 그 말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회적인 필요에 의해서, 어, 하는, 만들어지는 그런 단체를 우리가 비영리 단체다. 그러니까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않는 단체다. 자, 그러니까 영리를 목적으로, 자, 국가는 영리를 목적으로 해요? 안 하잖아. 그죠? 근데 비영리의 저 민간단체는 민간단체는 하나는 돈 벌기 위해서 하는 영리가 있고 돈을 벌, 돈 벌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어떤 사명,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비영리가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비영리 민간단체의 개념을 지금 우리가 살펴보는 거예요. 그래서 비영리 민간단체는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 사회의 공적 이익을 위해서 하는 조직이에요. 자, 그다음 그래서 엔지오 같은 거, 그다음에 엔피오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십일 챕터를 통해서 우리가 지역사회 운동, 사회복지 운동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하나 이제 우리가 중요시하는 것은, 자, 요 앞에, 요 앞에 이제 이 시민운동, 이 시민운동과 비영리 민간단체에서 조금 더 내용을 보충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민운동이다. 그 말은, 예, 이제 우리가 흔히 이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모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모이는데, 음, 자발적으로 모이는데 그 시민을 그 모, 자발적으로 모이는 걸 그냥 놔두면 어떻게 되겠어? 그냥 모임으로 끝나는 거예요. 어떤 결과를 가져오지 못해. 자, 예를 들어서 어, 어떤 사람이 술을 먹고 어린아이를 치웠다. 그래서 거기 노, 노, 노상에다가 어, 뭐 하나 저기 그 저 뭐, 어, 거기다가 어, 사진 하나 붙여놓고 거기다가 꽃을 갖다 놓고 있다. 그러면 시민들이 나와서 그냥 거기다가 이렇게 뭐 꽃 하나 헌화하고 어, 뭐 그렇게 하고 뭐 머리 숙여서 뭐 기도를 한다든지 묵념을 한다든지 그러고 가버리면 그 의미가 뭐가 있어요? 그거 그만 계속하고 있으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하나의 조직화 만들어 가지고 그걸 가지고 어떤 목적, 어떤 제도나 어떤 법이나 또 어떤 뭐 어떤 것을 그 만들어내는, 변화시키는 그런 것으로 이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만약에 그것을 이어, 이어지도록 안 하면 어, 모든 사람 지나가다가 뭐 저기 가서 뭐 헌화하고 지나가다가 뭐, 어? 저기 묵상하고 그 뭐 지나가다가 뭐, 어, 촛불 하나 불 땡기고 그리고 끝난 것 같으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러한 활동들을 누가 이것을 어떻게 조직을 해가지고 이거를 어떤 목적, 제도나 아니면 사회 구조나 이런 쪽으로 가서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그쪽으로 해서 야, 이게 음주운전을 해가지고 이게 속도가 과속이 됐으니까 과속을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아예 그냥 뭐 삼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는 사람은 뭐 그냥 뭐, 어? 뭐 그냥 무기징역이다 뭐 아니면 막 이렇게 막 만들, 그 법으로 만들어서 어떤 제도를 또 어떤 사회 구조를 하나의 형성하고 이루어가기 위한 어떤 것이 돼야 되는데, 만약 그렇지 않으면 그건 괜히 뭐 의미가 없는 거죠. 가서 뭐 길거리 지나가서 뭐 헌화한다고 해서 뭐 묵상한다고 해서 그 뭐 큰 의미가 뭐가 있겠어요. 물론 사람들에게는 경각심은 가져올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또 계속해서 이런 사건이 이어지고 이어지고 계속 또 나타나고 또 나타나고 그럴 거니까 이거 방지할 수 있는 어떤 법이 만들어지든지, 예? 이게 이렇게 하지 않는 어떤 뭐 제도가 만들어진다든지, 아니면 사회적 구조에서 아예 이런 것들은 이게 뭐 아예 뭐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든지, 그런 쪽으로 이거를 옮겨가는 그 과정, 그런 쪽으로 이것을 이슈를 키워가는 그 과정, 그 과정에서 사회복지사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 이거를 공무원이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거 어떤 뭐, 그 공무원이 할 거냐고. 어? 자, 그러면 이걸 그럼 누가 할 건데? 국회의원이 할 것 같아요? 국회의원이 그거, 그거 하겠어? 어. 자, 그럼 누가 하는데? 학교 선생님이 하시나? 교수가 오나? 아니 뭐 구청장이 오나? 아무도 올 사람이 없잖아요. 누가 해야 돼? 누가? 아, 사회복지사가 해야지. 그거 하라고 사회운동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이 학교에서 가르쳐 주잖아. 이렇게 책에서도 가르쳐 주고, 어? 이거 다른 사람한테 이거 사회운동하라고 가르쳐 주는 과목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사회복지사는 이렇게 지역사회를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예, 지역사회가 얼마나 이 사회복지사가 훌륭한 사회복지사가 있으므로 지역사회도 안전하고 빛나고 유지되고 발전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런데 지역사회에 훌륭한 사회복지사가 없으면 지역사회 발전이 힘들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 사회복지사가 지역사회를 위해서 갖고 있는 역할이 뭐냐? 자, 사회복지사의 역할인데 지역사회에 대한 거야. 지역사회. 자, 지역사회에 대한 사회복지사의 역할을 하면은 처음에 뭐예요? 네? 지역사회에서 사회복지사는 항상 우리 지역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예, 또 우리 지역의 이슈가 무엇인지, 또 우리 지역에서 뭐 자주 일어나는 어떤 뭐 특이한 특성, 특이한 어떤 것이 뭐가 있는지. 그래서 사회복지사는 이 지역사회의 역할에서 지역사회를 잘 관찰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항상 지역사회를 이렇게 수시로 관찰하고 연구하고 지역사회에 대해서 밀착돼 갖고 지역사회에 대한 관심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사회복지사는 늘 자기 직장만 다니는 사회복지사가 아닙니다. 내가 직장은 비록 다니지만은 이 지역을 내가 이렇게 훤하게 꿰뚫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역사회의 재원이 어디 있냐? 지역사회의 재원. 다시 말해서 자, 우리 기관에 어떤 사람이 배가 고파서 왔어. 배가 고파서 왔는데 어우, 우리 기관은 밥 주는 기관이 아니야. 근데 사회복지사가 아, 우리 기관은 밥 주는 기관이 아닙니다. 돌아가세요. 이렇게 하면 그 사회복지사라고 제대로 말할 수 있겠어요? 아니잖아. 자, 그러면 이 클라이언트가 배가 고파서 밥 달라고 우리 지역, 우리 기관에 왔어. 그러면 우리 기관에서 있으면 좋은데 우리 기관에서 없다 이거야. 자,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해야 돼? 에? 내가 우리 지역사회, 지역사회 안에 밥 주는 어떤 기관을 내가 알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알고 있어. 아, 선생님, 우리 기관에는 밥을 해주는 게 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밥이 없지만 선생님 이쪽으로 오시면 이쪽에 가시면 거기는 그 그냥 밥도 무료로 주는 기관이 있습니다. 오늘 점심은 거기 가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해결했잖아. 그죠? 그러니까 지역사회복지사가 지역사회에 대한 정보, 지역사회에 대한 지식, 예, 이런 것들을 알지 못하면 연계 기술에서 끝난다 이거예요. 그래서 사회복지사는 지역사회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연계도 잘할 수 있는 거예요. 연계의 기술. 어, 사회복지사가 연, 뭘 연계해요? 내가 없으면 저쪽으로 연결시켜주는 거잖아요. 연결. 그게 연계, 연결 똑같은 소리예요. 그래서 연계해주는 연결의 기술이 사회복지사에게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연결을 해주려니까 내가 지역사회를 잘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어, 그래서 지역사회 자원, 어, 지역사회의 자원, 자원, 이 관심을 통해서 지역, 지역사회, 사회의 재원, 재원이나 자원이나 뭐, 예. 자, 지역사회 자, 자원이나 재원, 재원은 돈이야. 예, 자원은 또 여러 가지 돈 외에 따, 다른 것을 포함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지역사회에 뭐가 있다는 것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를 들어서 지금 사회복지사한테 왔는데, 아, 제가요, 제가 저기 그 장애인인데요. 저 지금 장애인 저 이거 좀 혜택을 받으려고 그랬는데 여기 어딘지 몰라가지고 복지관에 제가 왔습니다. 자, 그러면 아, 우리는 장애인 복지관 모르는데 선생님이 한번 찾아보세요. 그 사회복지사가 훌륭해요?
아니잖아. 그러니까 사회, 사회복지사는 그 지역에 아, 장애인 복지관, 아, 그거 이쪽으로 가시면 여기서 삼 분 안에 장애인 복지관 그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거기 가서 문의하시면 선생님의 어, 욕구가 해결될 겁니다. 아니면 선생님의 어떤 그 요구사항이 예, 이루어질 것입니다. 어, 이렇게 딱 해서 안내를 잘해야 되죠. 안내. 예, 그 안내를 잘해야 되고 연결을 잘해야 된다. 자, 그래서 사회복지사의 역할, 지역사회에 대한 사회복지사의 역할은 제일 중요한 게 지역사회에 대한 관심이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회복지사가 그냥 보는 게 그냥 보는 게 아니에요. 어, 사회복지사는 이 눈도 예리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사회복지사가 딱 봤을 때 어린아이 하나를 딱 봤어. 어, 근데 그 아이가 멍이 들은 것 같아. 그러면 그냥 지나가면 안 되지요. 야, 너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그래서 너 왜 이거 멍 왜 들었냐? 어? 그래서 이, 어, 이 멍이 애가 다쳐서 멍 들은 건지, 아니면 엄마 아버지가 때려서 멍 든 건지, 아니면 다른 친구들이 때려와서 멍 든 건지, 그거 살펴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역사회에 살고 있는 한 사회복지사는 항상 지역사회의 리더자란 말이에요. 지역사회 리더자. 그래서 사회복지사를 지역사회 리더자라고 말해요. 책에 써있어. 지역사회 리더자. 그러니까 지역사회 리더자는, 리더자는 구청장이, 구청장이 지역사회 리더자가 아니요. 시장이 지역사회 리더자가 아니요. 어, 지역사회 리더자는 오직 한 사람, 국회의원도 아니고 누구야? 사회복지사지. 예? 그래서 이 국회의원도 지역사회 리더자가 아니에요. 어, 괜히 알지도 못하면서 국회의원이 지역사회를 흔들라 그러면 안 되는 거지. 사회복지사가 지역사회 리더자라고 공식적으로 사회복지 실천론에도 나와 있고 개론에도 나와 있고 실천기술론에도 나와 있어. 행정론에도 지역사회 리더자라고 나와 있어요. 어? 그러면 사회복지사가 딱 가면 내가 네, 송파구에 살면 송파구의 리더자요. 어, 얼마나 파워 있어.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내 지역에 어떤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지, 내 지역에 지금 이슈가 뭔지, 내 지역에 지금 어떤 다양한 사건들이 벌어지는지 이런 거 생각해 봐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역사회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네, 지역사회 리더자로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사회복지사는 이 지역사회에 관심을 가지고 지역사회의 리더자로서, 예. 그래서 사회복지사는 지역사회 리더, 리더의 역할이야.
자, 그래서 지역을 리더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리더, 지역을 이끌어가는 앞에 있는 사람이잖아. 그래서 사회복지사는 자, 지역 주민을 동원해야 되는데 누가 동원합니까? 사회복지사가 동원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어차피 사회복지사는 리더자야. 그러니까 리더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지, 사회복지사가. 어? 그래서 리더의 역할이다. 그 때로는 그 지역 주민의 모범이 되고 또 지역 주민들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고, 예, 또 그들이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가서 그들과 함께 할 수 있어야 되고, 예, 또 그들이 방황할 때에 사회복지사가 길을 제시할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사회복지사는요, 이 정보 제공자 중에 하나예요. 클라이언트에게, 예를 들어서 클라이언트에게 어떤 결정을 할 때 정보를 여러 개 주고 결정하는 게 클라이언트가 유리하겠어요? 아니면 내가 찾아보니까 이거 하나밖에 없다, 하나만 딱 주는 게 유리하겠어요? 여러 개 줘야 되겠지. 예, 그래서 지금 클라이언트가 자기 결정권을 예, 해나갈 때 자기 결정권에서 정보가 여러 개 있어야, 아, 이거, 이건 이 사회복지사가 거기에 대해서 이거는 이게 장점이고 이게 단점이고, 요거는 요게 장점이고 요게 단점이고, 요거는 요게 단, 장점이고 요게 단점이고 쭉 설명을 해주면 이 리더자가 예, 그 사회복지, 저 사회복, 그 복지사에게 온 이 클라이언트가 자기 결정권을 할 때 여러 개를 장단점을 쭉 비교를 해주니까 선택하기가 쉽잖아요. 그죠? 그래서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사회복지사는 정보 제공자가 돼야 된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그 클라이언트에게 많은 정보를 정확한, 그것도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야지, 예, 유튜브 같이 막 이렇게 엉뚱한 거 갖다 막 제공하면은 그 인생을, 그 클라이언트의 인생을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러니까 정확한 이 저 정보를 제공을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정보 제공자의 역할도 되는 거예요. 리더자의 역할. 예? 자, 그래서 사회, 사회복지사는 자, 지역 사회의 리더자로서 지역 주민들에 대해서 그들에게 목표를 줄 수 있어야 돼요. 지역 주민들에게 목표를 줄 수 있고 그들에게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예, 이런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 사회복지사가 지역 주민들에게 방향, 목표와 방향을 주고 그 주민들로 하여금 그 목표와 방향을 향해서 갈 수 있도록 만드는, 예, 이런 촉진자로서의 역할이지. 예, 촉진하는 거야. 어? 그래서 재촉하는 거지. 예, 그 옳은 방향으로 방향을 설정해주고 목표를 설정해준다 이거야. 그래서 주민들에게 목표와 목적, 목표와 목적, 그리고 방향을 설정해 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회복지사. 네? 사회복지사는 그들에게 목표와 방향을 설정해 줄 수 있으니까 사회복지사는 앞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미래를 볼 수 있고 앞날을 내다볼 수 있어야 되는데 사회복지사가 눈앞에 것만 보다 보니까 뭐 그 숲을 못 보면 안 되는 거지. 사회복지사는 나무를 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숲을 보고 그 숲을 보면서 그쪽으로 가서 길을 찾는 거지. 나무만 쳐다보고 다니다가 길 헤매요. 음. 그러니까 사회복지사는 벌써 이 방향 제시자, 목표를 주고 그 목적을 주고 그쪽으로 상대방을 갈 수 있도록 예, 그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그런 동기부여자가 돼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사회복지사는 훌륭한 동기부여자가 돼야 되는 거죠. 클라이언트에게 절망과 좌절을 하고 온 클라이언트에게 동기를 부여해서 다시 일으켜주고. 예, 그래서 사회복지사는 시민운동가로서 또 살아야 되는 거예요. 지역사회에서 오늘 여기 보니까 시민운동가야. 네 번째, 시민. 자, 그러면 이 시민운동을 누가 주도합니까? 아까 주체가 누가 그랬, 누구라 그랬어요? 전문가죠? 사회복지 전문가. 그러면 사회복지 전문가가 누구요? 바로 사회복지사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시민운동을 이, 그, 이끌어갈 수 있는. 자, 그러면 시민운동의 결국은 뭐예요? 지역사회 변화지요. 네? 지역사회 변화야. 네. 그래서 예, 여러분들이 사회복지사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지역사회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사회복지사가 필요한 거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이 시민운동을 왜 으쌰으쌰 이거 뭐 이거 뭐, 뭐 가서 뭐 힘 남아 돌아가서 이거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결국은 으쌰으쌰 하는 것도 그 사회운동을 하는 것도 사회행동을 하는 것도 여러분이 데모를 하는 것도 이 데모도 그냥 목적이 있어야지 그냥 쓰잘데없이 그냥 아무거나 데모하면 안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런 것도 힘이 남아서 이거 이런 것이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이것은 뭐예요? 지역사회 변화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 지역사회 변화라는 것은 이 속에 지역사회 사회 주민들에 대한 이익이 있어야 되잖아요. 지역사회 주민들에 대한 행복이 있어야 되잖아. 그렇죠? 또 지역사회 주민들에 대한 욕구가 충족돼야 되잖아. 또 지역사회의 주민들의 이 속에서 여러 가지 자기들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이, 이곳에서 바로 자기들이 행복을 느끼고 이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이 바로 사회복지사의 역할이다. 네.
그래서 우리는 이 사회복지사가 그냥 사회복지사가 아니라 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리고 사회복지사는 일을 찾아서 해야 되는 것이고 그 지역에 뭐가 있는지 구석구석 다 이거, 이거 다 이거 머릿속에 다 집어넣고 있어야 되고요. 이것들이 다 재원이에요. 자원이고 재원이고. 그래서 사회복지사는 연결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없으면 야, 없으니까 돌아가세요. 이런 사회복지사는 결코 훌륭한 것이 아니에요. 내가 못 주면 줄 수 있는 사람을 연계시켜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클라이언트의 욕구는 항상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충족이 돼야 된다. 자, 그래서 그 충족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다. 자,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우리가 에, 두 번째 에, 컷을 에, 마치겠습니다.